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엉클 케빈입니다. 빵! 아, 오늘 그 새해 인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일어나서 인사 한번 크게 한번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잠깐 앉겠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그 양력 아니에요, 우리 음력이니? 음력으로 했을 때 처음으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어, 명절 지금 오 일 동안 연휴 동안 잘 쉬고 올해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기운을 받아서 어, 채널을 잘 운영해 보려고 지금 마음속으로 지금 다짐을 한 상태입니다. 아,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또 저희가 그 새로운, 어, 영상 편집자도 오고 그리고 또 이제 준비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잘 준비해서 우리 저희 이제 엉클팬 여러분께 이제 재밌는 영상, 도움이 되는 영상을 좀 많이 남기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그 새로 오신 편집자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네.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도 됩니다.
네, 그 새해 돼가지고 호랑이 기운 받아서 <laughs> 열심히 하겠다고 하셨는데, 그러면 새해 다짐이 뭔가요?
어, 잘하는데? <laughs> 꼭 우리 맞춘 것 같은데? 아, 이제 올해는 저희가 이제 작년에 이제 캠핑용품, 차에서 이제 그 잠잘 수 있는 그 평상이라던가 캠핑용품을 좀 많이 했었는데, 올해는 역시 또 이제 그 차박 관련된 용품이나 이번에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이제 차량에 쉽게, 전에는 시트에 이제 나무를 깔아서 이제 잠자는 거를 좀 많이 이제 준비를 했다면, 올해는 이제 루프탑 텐트 쪽 좀 준비해 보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많은 이제 목공 소품들 같은 것도 제가 영상으로 좀 남겨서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은 혹시 새로 계획 중인 뭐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게 있나요?
그렇죠. 이제 그 이제 루프탑을 이제 기성품이 이렇게 보통은 이제 그 제품화돼서 나오는데, 그런 거를 취급할 거 이제 뭐지? 기성품. 기성품으로 만들어진 루프탑도 제가 이제, 이제 새로운 아이템으로 생각하고 있고, 이제 그거 자체를 좀 더 이제 저희가 이제 손을 좀 대서 이제 그 루프탑 자체 텐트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, 다 말해드릴 수 없어서 영상으로 다음에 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제가 조금 손을 댈 거예요. 업그레이드.
앞으로의 유튜브 방향성이나 계획 이런 게 있으신가요?
아, 있습니다. 네, 지하, 이게 항상 우리 채널에는 이게 지하철이시다.
어,
제가 이제 이번에 생각한 이제 저희 영상의 방향성은 그동안 이제 제가 만든 용품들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고 했었는데, 마찬가지로 이제 저는 어쨌든 그 새로운 물품, 신기한 것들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 용품들, 저희가 많이 쓰는 거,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제품들, 이런 것들 많이 소개하면서 좀 재미 위주, 그리고 그 정보를 드릴 수 있는, 그러니까 제가 제 채널을 여러분이 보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찍어야 이게 제 채널도 오래 갈 수 있고 구독자도 좀 많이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, 이제 전에처럼 너무 이렇게 저희 제품 이렇게 광고하는 것보다는 어 이제 정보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해야지? 어, 그러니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최대한 좀 꿀팁 같은 거 남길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방향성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 방향성까지 얘기 드렸고, 이제 앞으로 이게 꾸준하게 영상이 업로드 되는지 한번 여러분이 어, 영상 잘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요. 일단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시고 어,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케빈이었습니다. 빵! 저희 새로운 편집자 기대해주세요. 오케이, 여기까지.